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천칭분들 그리고 크로스와처분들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천칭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5월 9일부터요 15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천칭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보는 형식 있으신 분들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로 체크를 해주셔도 되시고요. 지금 나의 차트 확인하신 후에 지금 나에게 제일 영향력이 큰 별자리로 체크를 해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럼 정화하고요. 바로 천칭분들 리딩 도움 드리겠습니다. 천칭분들 볼게요. 천칭분들 서로에 대한 그 강한 커넥션도 느끼고 계시고 마음은 앞서고 계신데 뭔가 잘 좀 이게 통하시지 않는 것 같으세요. 누군가가 마음은 컸고 기대도 컸지만 좀 등 돌려서 이 관계를 좀 떠나셨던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요. 자신의 마음 솔직하게 전하고 계시지 못한 누군가도 있어 보이세요. 한 분께서, 두 분 관계에 한 분께서 굉장히 많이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그 상대 또한 이 관계에 마음이 크셨음에도 불구하고 좀 관계가 좀 잘 발전되시지 못하셨던, 관계가 좀 지진부진하셨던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이 중에는 또 다른 누군가 이성의 개입이 있으셨던 모습들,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잘 안 되신 모습들이 커 보이세요. 하지만 두 분 여전히 마음에 서로를 품고 계신 모습들이 제일 크게 보여지고 계시네요. 그러면 우주가요, 천칭분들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체크해 볼게요.
지금의 거리감이요. 천칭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 분들과의 그 관계에 있어서 좀 더 명백하게 바라보고 좀 결정짓는 데 도움 주실 거라고 나오세요. 그리고 모든 것들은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받아들여 주셔라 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고요. 천칭분들 자기 자신을 용서해 주시고요. 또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시는 부분이 내가 좀 앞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나오세요. 또한 끝내시기 전에 노력해 보시라고, 열정을 가져보시라고 우주는 카드를 통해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천칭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 천칭분들에게 어떤 마음을 지니고 계신지, 어떤 생각하고 계신지 한번 뽑아볼게요. 천칭분들의 마음을 잘 모르겠고 지금은 좀 감정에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계신 모습들, 평정심 찾아가고 계신 모습들, 미래에 대해서 좀 생각들은 많으시지만 아직은 확신이 없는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좀 자신을 좀 끌어주셨으면 하는 바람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이 중에는 염탐하고 계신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서로가 좀 지금 감정적으로 마음이 차지 않고 계신 것 같으세요. 좀 허하신 모습들도 있으시고, 상대방 분들이 천칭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지금 서로가요, 서로의 마음을 알고 계신 것 같으세요. 그런데 모른 채 좀 서로의 마음을 좀 외면하시려고 노력하시는 모습들, 지금은 좀 잠시 자신의 시간들이 필요하신 모습들, 그렇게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께서는요, 천칭분들께서 자신에게 마음은 있지만 자꾸 거리 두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해요. 또한 천칭분들의 그 밝은 에너지가 자신에겐 너무나 큰 힘과 용기가 되기도 하고, 함께 할 때 내가 어린 아이 때로 돌아가서 나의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을 정도로 그런 편하고 가까우신 좋은 분들이다라는 생각들 하고 계세요. 지금 천칭분들께서 자신에게 깊은 마음은 아니시고 그냥 찔러보기식 나를 어장관리하나 라는 생각들도 하신다라고 해요. 상대방 분들은 지금 천칭분들과 좀 다시 조우하셔서 다시일 수도 있으시고 정말 새롭게 만나시는 분들이실 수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좀 함께 무언가를 좀 나누고 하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이 보여지세요. 천칭분들에 대한 어떤 열정도 굉장히 크시고 무언가 좀 내가 결정을 지어서 이 관계를 시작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도 굉장히 크신 상태로 보여지고 계세요. 이 관계에 좀 자신이 주도권을 쥐고 좀 좋은 관계로 발전시켜 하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 제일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지금 당장은 좀 천칭분들의 마음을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기다리고 계신 모습들로 보여지세요. 그리고 이 중에는 좀 오랫동안 좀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시지도 못하고 좀 품어 오셨었기 때문에 많이 지쳐서 좀 내려놓으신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상대방 분들은 천칭분들과의 미래를 굉장히 원하고 계시고 좀 결혼 같은 형태의 그 가정을 일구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많이 보여지세요. 또한 천칭분들이 온화하고 뭔가 그 가족을 위해서 헌신해 주실 수 있는 분들 같다. 그러니까 사랑이 정말 많으신 분들 같다라는 생각들도 하시면서 좀 빠른 시일 내에 자신의 마음을 좀 전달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들 굉장히 크게 보여지세요. 하지만 지금 계속해서 자신의 마음, 감정 좀 절제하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신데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상대방 분들께서 마음은 저러신데 왜? 왜 그렇지? 지금 천칭 상대방 분들 일적으로도 너무 바쁘고 힘드신 상태 같으시고요. 뭔가 지금 다가가실 자신감이 조금은 부족하신 상태 같으세요. 마음은 정말 크시고 다가가고 싶지만 천칭분들의 마음을 확실히 알지 못하는 데다가 지금 자신의 일, 그러니까 자신의 일만으로도 너무 좀 바쁜 생활들, 그래서 조금 더 힐링을 하시면서 너무 감정적으로 내가 움직이지 말자. 조금 더 이성적으로 생각해보고 천칭분들에게 다가가거나 무언가를 진행하자 라면서 좀 자신을 이렇게 타이르고 계신 모습들도 많이 보여지세요. 상대방분들, 좀 천칭분들에게 자신의 깊은 마음 전하고는 싶지만 어떤 타이밍이 때가 아니라는 생각에 좀 소식을 전하시더라도 그냥 안부식으로 인사처럼 좀 그렇게 짧게 간단하게 전하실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그러면 상대방분들이 천칭분들에게 전하고 싶어 하시는 메시지 카드 뽑아볼게요. 상대방분들 천칭분들한테 그냥 꽂혀 계신 모습이 크셔서 내 마음이 너 가득 차 있어. 뭔가 두 분 사이에 그 장애물이 있으신 것 같으세요. 나 내 시간이 필요해. 나 너한테 좀 아까워. Friendship.
나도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의 감정이 어떤지 말해줄래? 라고 나오고 계신데요. 우선은 잠시 자신이 좀 힐링하고 마음, 감정 추스리시고 자신이 좀 처리해야 할 일부분에 자신의 시간이 좀 필요하신 모습들이시고 아마 그 부분이 좀 두 분 사이 어떤 장애물로 적용이 되실 수도 있으시고요. 마음은 크시다라고 해요. 현재 두 분이 뭐 친구 관계로 우정 나누고 계신 분들이실 수도 있으시고요. 또 누군가는 <laughs> 자기가 잘났다고 내가 더 잘났어 하시면서 좀 지켜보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서로 좀 감정에 대해서 확실치가 않으셔서 좀 간보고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그러면 참 뽑아보겠습니다. 천칭분들 F 나오고 계시고요. 그리고 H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I 나오고 계시고요. 그리고 Q 나오고 계십니다. 두 분의 관계는 좀 모성애를 자극하셨었던 관계 아니셨을까? 모성애가 필요하셨었던 관계 같으시고요. 그리고 소식, 소통, 연락 받으실 수 있는 분들 있어 보이세요? 공기원소분들, 쌍둥이 천칭 물병분들과의 그 관계이시다라거나 그 영향력 좀 크게 받으시는 분들 같으세요. 그리고 시크릿 끌어당김 하고 계신 분들, 긍정적인 생각들, 확언들 많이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두 분은요, 좀 서로에게 양날의 검과 같은 그런 느낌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사과가 달기는 하지만 그 씨앗은 독으로도 사용이 되잖아요. 그것처럼 두 분의 관계 정말 달콤은 하지만 무언가 좀 장애물로서 혹은 장애물은 다른 거지만 뭔가 두 분에게 해가 되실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그리고 뭐 사자분들과 좀 관계 맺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서로가 서로에게 정말 큰 시너지, 힘, 에너지 주시는 분들 같으세요. 그리고 과거로부터 이어져 오셨었던 분들, 굉장히 얽히고 설키셨던 관계인 걸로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이 중에는 좀 카르마적인 관계, 아까는 말씀 안 드렸지만 좀 다른 이성의 문제라던가 혹은 뭐 이혼 절차를 밟고 계시기 때문에 두 분의 관계가 좀 지금 지진부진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그런 모습들 있으시고요. 좀 장기적으로 두 분의 관계는 봐주셔야 하는 게 맞으실 것 같으세요. 또한 두 분의 감정은요, 그 연인의 선은, 애정의 선은 이렇게 하트로 묶여 계십니다. 그만큼 두 분 좀 끈끈하게 두 분의 감정과 그 어떤 커넥션이 남다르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그럼 천칭분들 한 주간 필요하신 메시지 카드 뽑아볼게요. 천칭분들에게 조언 카드. 천칭분들에게.
천칭분들 어떤 결정을 좀 내리시라고 나오고 계세요. 현재 좀 자신이 우유부단함을 느끼신다라거나 좀 어딘가에 좀 빠져나오실 수 없는 상태, 뭔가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리고 계시지 못한 그런 감정들, 느낌들 갖고 계시다라면 좀 자신의 내면의 그 소리를 좀 들어보시고 어떤 결정을 만들어 내셔야만 한다라고 해요. 그게 천칭분들에게는 더 좋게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카드는 전하고 있고요. 그리고 좀 자신의 삶을 단순화시켜 보시라고 카드는 전하고 있어요. 집과 직장 생활의 그 어떤 어수선한 부분들 제거해 주시고 좀 활동적으로 그 흐름의 밸런스에 맞춰서 움직여 주시라고 카드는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시야를요, 조금 더 높여 보시라고 카드는 전하고 있어요. 천칭분들의 기준을 높이시고요, 더 많은 것들을 기대하시라고 나오고 계시거든요. 절대 안주하시지 마시라고 카드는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아마 천칭분들 상대방분들과의 관계가 좀 나에게 좋지 못한 것 같다? 뭔가 계속 이렇게 얽매여 있고 좀 우유부단한 관계, 뭔가 어장 같은 느낌도 들고 뭔가 관계 발전이 좀 더디다라는 생각들 하시면서 답답해 하실 수도 있는 모습들 보여지시거든요. 지금은 어떤 결정을 좀 내리셔야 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좀 단순화해서 생각해 주시고 좀 시야 넓히셔서 좀 다른 부분에도 한번 눈을 돌려보시는 건 어떠실까라고 읽혀지시거든요. 천칭분들에게 무조건 좋은 쪽으로 자신의 내면의 마음의 소리 들으시고 결정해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천칭분들 리딩이 도움이 되어드렸길 바랄게요. 오늘 리딩 여기까지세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천칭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